엘레멘츠 오브 안티 에어 디펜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전에 했던 그 지상 디펜스 버전이 공중으로 바뀐 것 같고 똑같이 7인 풀에 2배속이고요. 또 각자 자리에 속성 이번에 제대로 만들어놨을까? 저는 지상으로 했는데도 안 됐는데 만약에 이거 공중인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굳이 종족을 맞출 필요는 없겠지? 근데 결국에는 내가 유닛을 더 주냐 안 주냐인데? 잠깐만. 개수가 존맛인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pylon 공짜네. 아, 근데 공중이라 의미 없네? 벌공업 해야겠다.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귀엽구만.
Upgrade complete.
초록은 핵 쏠 수 있네.
Upgrade complete.
이번에 좀 다행인데?
Upgrade complete.
미네랄 저번에 고정 아니었지 않나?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핵일미? 한 개만 지어볼까? 한 개만? 하나 맛만 볼까?
Upgrade complete.
에이, 맛없다. 마린이나 쓰자.
Upgrade complete.
다들 그냥 이 정도면 업글 찍는 게 낫지 않을까? 미네랄이 고정이라. 야씨, 고스트랑 마린이랑 개수가 똑같네? 그니까 히드라도 똑같네? 일단 돈 그냥 싹 다 공업하자. 공업하고 일단 고 한번 해봄. 뭐 바로 피처네? 아, 뭐 잠깐만, 이러면은 또 앞에서 내가 이렇게 막다가 못 막고 흘리면은 뒤가 또 못 막는 거 아니야? 적당히 먹고 흘리는 게. 일단 가봄. 1400 아머십. 야이씨, 앞에 다 맞고 끝나는 거는 아니겠. 좀 적당히 먹고 보내는 게? 아, 1라운드 1미네랄이야?
오, 이거는 오, nice. 근데 아칸이 kill 먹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칸. 미래는 아칸이다. 결국 업그레이드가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타워를 지어야 되는? 느린 거는 이것만 먹고 보내기? 아, 근데 내 cannon 지었는데? <laughs> 씨. 아, 졸라 애매하네. 아, 근데 골리앗 사업 안 해준 거 진짜 너무한데? 이러면 골리앗 쓸모없는 거 아니야 사실? 대공을 막아야 되는데 골리앗이 사업을 안 찍어줬으면. 그냥 흘리는 것만 막아달라고 그냥 빨리 막고 그냥 끝내는 게? 이런 거 쫄 수 없이 흘리는 거 그냥 보내고 막아줘 하는? Cannon 안 짓는 게 낫겠다. 씨, 그냥 공업 찍는 게? 오래 걸려도. 히드라도 사업 안 돼 있나 보네 보니까. 아칸은 여기 입구 두루치기를? 어우, 아칸이 확실히 맛있다. 됐을. 그냥 쭉쭉 가자. 흘리는 거 그냥 막아달라 하고 막을 수 있는 거 다 막아 그냥. 그냥 막았잖아. 고. 좀 안 좋은 유닛이 앞에 있고 좋은 유닛이 점점 뒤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고전 맵인데 이번엔 또 공중이라 쭉쭉 하이패스 하는 거 보기 좋네.
그 와중에 ghost를 또 씨 억지로 꾸역꾸역 ghost 씨 두 명 넣어놓은 거 어지럽네. 이거 맞겠지? 간다?
How y'all doing? Commander, give me something to shoot. Commander.
Ghost 쪽 가면 사실 못 막는다고 봐야 되나?
Standing by. Jacked up and good to go.
아칸이 든든하다. 아칸 good. 뮤탈! 골리앗 줘놓고 사업 안 찍어놓은 거 진짜 개악질이긴 하다. 노사업 골리앗 씨. 야, 우와. 위에 아칸 좀 밑으로 빼면 될 듯. 야, 그래도 아칸이 존나 세서 다행임. 다행이야. 마린이랑 아칸. 뭐야 이거? 개꿀인데? 여기도 뮤탈 하나 있다. 안 닿나? 스포 하나 지어야 되나? 일단 go. 어질어질하네요. 그래도 아머는 안 올라가고. 바로 그냥 go. Wraith 좀 줄줄 셀 듯? 아칸 해줘. 우후 우후 하이패스. 자, 골리앗 사업 안하고 져버리기. 됩니까? 됩니까? 아, 야, spore 잘 지었다. Nice nice nice. 포 good.
How y'all doing? What's up? Jacked up and good to go.
스카우트.
Something to shoot.
물량이 화끈하긴 하시네.
Upgrade complete.
이건 막았다.
How y'all doing? Jacked up and good to go. Give me something to shoot.
아니 진짜 골리앗이 사업 안 된 골리앗이 진짜 제일 안타깝다. 망라 스컬지면 오히려 thank you고, 아카는 뭐든 다 잘 먹으니까.
Jacked up and good to go.
터세요. 또 좀 많이 흘릴 듯? 많이 흘려요. 아칸이 해줘야 돼. 믿을 건 아칸뿐. 믿을 건, 믿을 건. 와, 좀 많은데? 오! 와, 개선방했다.
Hey there, no sweat.
지렸어, 지렸어. 캐리어. 다 먹지 않을까 제가. 결국 좀 유닛 애매하면은 타워 섞어 지어야 되네.
Upgrade complete.
아, 이거 좀 셉니다. 삐 깎인 거 봐. 무한 스팀은 아니라는. 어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생각하죠? 아, 눈물에 골리앗. 히드라는 그래도 그나마 낫다, 그나마.
짱칸 든든하다. 자, 이번에 좀 많이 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난 여기 두 마리 있음. 어떻게 잡는데? 이거 어떻게 잡냐고. 확실히 up 잘 되니까 좀 비비긴 비빈다. 아칸이 일단 든든하고.
Give me something to shoot. Standing by. What's up? Give me something to shoot.
아비떠.
Jacked up and good to go.
딜은 조낸쌤. 이거 그냥 한 번에 쑥 들어가 버리네. 나이스, 좋고. 컬지?
Standing by.
나름 상성을 서로 커버가 돼가지고 파이널이란 얘기는 없긴 한데 아무 안 올라가서 다행이다. 안돼 안돼 아칸! 야, 그래도 나이스! 깔끔! 퀸! 연타석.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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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연두 여기 라운드별로 한 개씩 모으고 있는 것 같은데? 커세요? 뭐야? 안 나와! 아씨, 돈 날렸네? 아깝게 시리. 라자갈이었나봐. 우리 아까운 돈이. 뭐야, 오케이 지지?